안녕하십니까. IBK투자증권 리서치센터입니다. 오늘 상해종합지수는 이제 CPI 발표 앞두고 강보합권 출발한 후에 현재 0.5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비철, 수력, 제약, 농업 등이 강세를 보인 반면 금, 은행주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 반에 통계국에서 1월 CPI와 PPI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현재 중국 현지기관 전망치는 지난 12월치인 2.5%보다 낮은 1.8에서 1.9% 수준이고요. 블룸버그에 나온 컨센서스는 2.0%입니다. 올해 춘절 연휴가 2월 9일부터 15일까지인데요. 과거 경험으로 보면 통상적으로 춘절 앞두고 농산품 가격이 지속적인 상승 구간에 있어서 CPI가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올해 1월은 약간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2월 효과 요인이 지난 12월에 1.0%포인트에서 1월은 0.7%포인트로 내렸고요. 12월은 추운 날씨와 설날 임박 등 요인으로 야채와 돼지고기 가격이 상승세를 지속했으나 1월 중하순부터는 야채와 돼지고기 가격 주간 단위 상승폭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춘절 기간 물가 안정을 위해서 중앙정부에서도 1월 하순부터 물가 안정 관련 조치를 실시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 국무원은 야채 시장 공급과 가격 안정에 관한 긴급 통지를 발표했고요. 상무부와 재정부는 베이징, 허베이, 네이멍구 등 전국 각 지역으로 중앙이 비축한 쇠고기 1,800톤과 양고기 200톤을 공급해서 춘절 기간 육류 공급을 확보하고 가격 안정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1월 마지막 주부터 야채 가격이 상승세를 끊고 하락세를 보이기 시작했고요. 돼지고기 가격도 11주 연속 상승했다가 하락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2월 춘절 연휴가 지나면 농산품의 집중적인 수요가 크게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식품 가격도 따라서 하락해야 할 것으로 보이지만, 하지만 농산품 가격 사이클 그리고 완만한 경기 회복, 일부 선진국의 양적 완화 등 요인들로 인해서 2월 이후 CPI 상승 압력은 여전히 배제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1월 PPI에 있어서는 4대 생산 자료인 에너지, 금속, 화학, 건자재 요 4개 가격이 등락이 엇갈리고 있지만 이 중에서 상승 품목이 하락 품목보다 늘고 있기 때문에 1월 PPI는 12월에 마이너스 1.9%보다 낙폭이 다소 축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보장성 주택 관련 내용입니다. 최근 중국 주택건설부에서 보장성 주택 건설 관련 점검을 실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총 15개 점검팀을 30여 개 시범도시로 파견해서 주택공적금 대출을 통한 보장성 주택 건설 지원 집행 상황에 대해 세부적인 검사를 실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12월 18일에 열린 전국 공자회의에서 2013년 중앙 예산 내 투자 방향을 확정했는데요. 6개 주요 방향 중에서 첫 번째가 바로 보장성 주택과 신도시와 인프라 건설이었습니다. 정부 계획에 의하면 올해 보장성 주택 착공수가 700만 채고 건설 중인 수량이 2,300만 채로 작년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중앙정부가 작년부터 보장성 주택 목표 착공량 완성 여부를 지방정부 관리들의 인사고과에 포함시켰지만 현실적으로는 땅만 판 상태로 건설을 기다리는 경우가 적지 않아서 실제 건축 면적이나 투자액 이런 세부 사항들을 확인하기 사실 어려운 사실입니다. 또한 보장성 주택인 만큼 투자 수익률이 3% 이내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부동산 개발 업체들의 적극성을 불러일으키기도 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끝으로 현재 홍콩 항생지수는 강보합권에서 머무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교통은행, 공상은행, 농업은행, 중국은행 등 대형은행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양상입니다. 이상입니다.